오, 이쪽인가봐. 오, 뭐야, 저기.
잠깐만. 이거 뭐야?
벌 있는데, 벌?
아, 잠깐만요. 이게 아닌데?
Can't waste food. Can't waste food. Can't waste food.
지금 가야 되는 거 맞는데.
어, 바닥에 뭐야? 대빵 큰 거 거미 있어.
뭐야? 어?
죽은 건가? 죽었나 봐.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어, 깜짝이야.
<laughs> 죽었는 줄 알았어.
나 진짜. 아니, 이 언니 죽었다면서요.
아니, 가만히 있었잖아요, 쟤. 누가 봐도 죽은 것처럼 안 보였어요?
낚시였잖아, 낚시. 아.
네.
뭐야, 이 언니 왜 뛰다 말아?
또 뛰어가고 있는데요?
아, 그래요?
어, 뒤로 백스텝 됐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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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백스텝 됐어.
일로 가면 되잖아.
여기 맞아요?
네, 핑 찍었는데, 여기?
아, 저기 위인가?
에반데? 이 위에면.
벌 개 많은데요?
못 이겨, 저거.
맞아요, 저거?
네, 핑 찍은데 여기, 지금.
저 위에 같은데?
사라진 버그칩. 사라진 버그칩 해야 돼.
누가 봐도 저
꽃이다. 저 꽃 아님? 꽃님?
꽃잎 아까 바닥에서 8개 주웠어요.
아, 그래요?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야, 꽃잎.
아.
저 어떻게 가?
일단 내려가야 되지 않나? 그러면.
얘 캘 수도 없음. 어? 어?
길은 여기라고 나오는데?
어, 저 앞에 저거 폭탄 아니에요? 아까 그거?
어디요? 얘네 어디?
There's another aphid.
앞에 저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좀 아프던데, 저거?
저거 원거리.
한번 보자. 아, 너무 크다. 아까보다 큰 것 같아.
뭐 있어요? 똑같음!
똑같아?
똑같음. 쟤네는 그거 없음. 나.
오케이, 오케이.
때려, 때려. 어, 그, 조심, 조심.
오케이, 오케이.
근처 가자, 저거.
나.
거기 멀리 떨어지셈.
오케이.
나오게. 멀리 떨어져, 멀리 떨어져. 됐어, 됐어.
오케이.
아, 아, 아!
조심, 조심. 그거 아파.
때리셈, 때리셈. 어.
때리고 있어요. 오! 오!
나.
오케이, 오케이.
어딨어? 왜 안 때려? 난데.
가는 중, 가는 중. 아, 근데.
너무 멀리 가지 마. 왜 이렇게 멀리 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파가지고. 아, 나봤어, 나봤어.
내 근처에서만 이렇게 때리면 되는데.
오! 아니, 잠깐만.
너무 멀리 가지 말고 가까이서 이렇게 그냥 좌우로 무빙만 치면 됨.
예.
공격이 안 되잖아.
아, 그건 안 돼. 아, 너무 아파. 내가 지금 피가 없어가지고. 잠깐만.
좌우로, 좌우로 앞뒤가 아니라. 어, 제자리. 어.
아.
어, 어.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아, 찾았어, 찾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위치가 어디였지? 어, 뭐야, 보라 나왔는데?
저, 아, 오케이. 아, 나 피 좀 채워야 되는데? 뭐 먹을 거 없나요, 주변에? 어, 잠깐, 유충.
피 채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디? 어, 여기 있다, 삽. 반창고 없어요?
어, 뭐야, 유충 아니잖아.
어, 애벌레.
아! 뭐 유충 아니네, 이거.
어, 산성샘도 좀, 얘 또 잡아도 됨.
뭐야. 아, 그래요?
애벌레가, 근데 모든 건 다 잡아야 돼. 유충 아니라고, 아니라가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고, 유충인 줄 알았어, 나. 아, 나 피어. 잠깐만.
아니, 그거 들어, 그거. 왜 자꾸 그거 들어.
Nice snooter, dude.
창이랑 방패를 들어. 피가 없는데 왜 자꾸 그거 들고선 다 맞으면서 해. 아니, 피가 없는데 계속 그거 들고서 다 두드려 맞으면 어떡함.
그만큼 딜을 많이 했다는 거죠.
그거 이거랑 비슷함. 센 대신에 한 대 휘두르고서 한참 걸리는데.
근데 어차피 피가 없어서 지금 약간 좀
그러니까 피가 없으니까 방패를 들어야죠, 선생님.
아니, 그게 아니고 좀 쉬려고. 피가 없어, 진짜. 거기 먹을 것도 없고.
아니, 그거 없어요?
예, 잠깐만. 아, 있다, 있다. 잠깐만, 있다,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Damn, give me a plate of this.
있었다, 있었다. 아, 됐어, 됐어. 가자. 됐음.
어, 마실 거 마셔야겠다. 잠깐, 나 마실 거 좀.
Hydration is the key to
오케이.
물 다 마셨어.
performance.
나도 마셔야겠다.
Tastes good.
물 다 마셨어.
괜찮아. 내가 또 구해줄게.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죠, 근데?
아, 일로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저긴데, 위치는?
약간 좀 흰색이 뭔가.